자, 오래 기다리셨죠? 가디언즈 오브 갤럭시 Volume 3 보고 왔습니다. 로켓에 대해서 굉장히 애정을 가지고 계신 분들이 너무 기대를 많이 했잖아요. 그런데 자, 여러분, 가디언즈 오브 갤럭시 드디어 보고 왔습니다. 레드카펫 행사도 갔었고요. 배우님들과 감독님도 만났죠. 그리고 footage 사이까지 보면서 기대감이 너무 높아진 거 아닌가 스스로 좀 걱정을 하긴 했거든요. 그런데 그 기대감을 너무 충족을 시켜 진짜 정말 즐겁게 관람을 했는데도 이게 좀 텐션이 좀 낮죠. 좀 아쉬워요. 이게 이 시리즈를 이제 마지막으로 보내야 된다는 게 너무 아쉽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영화가 너무 좋았기 때문에 더 잘 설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You ready?
자, 첫 번째, 마블 팬, 가오갤 팬들이면 모두 메가박스에 집결하십시오. 진짜 너무 행복하고 감동적인 그런 인사를 건네줍니다, 영화 팬들에게. 그래서 1편부터 3편까지 그리고 마블 시네마틱 유니버스를 쭉 지켜본 사람들이라면 아마 너무나도 즐겁게 볼 수 있을 영화입니다. 특히 가오갤 멤버들에게 애정을 가지고 있는 마블 팬들이라면요. 사실 처음에 이제 예상했을 때는 로켓의 성장 스토리가 이 영화의 중요 소재가 될 것이다 라고 이제 설계가 되면서 로켓에 대해서 굉장히 애정을 가지고 계신 분들이 너무 기대를 많이 했잖아요. 그런데 네뷸라도 맨티스도 드렉스도 그리고 가모라 모든 가오갤 멤버들이 본인의 역할을 하고 있고요. 제임스 건 감독님이 그 캐릭터 하나하나를 너무나도 사랑한다는 게 느껴지는 영화였어요. 무례하게 소비되거나 그런 과정으로 만들어지는 것이 아니라 정말 정성 들여서 존중을 담아서 캐릭터들의 서사를 완성시킨 느낌이 들어서 로켓뿐만 아니라 다른 가오갤 멤버들에게 애정을 가지고 계신 분들이라면 이 영화 사랑할 수밖에 없지 않을까 싶습니다. 저는 특히 드렉스랑 맨티스 그리고 네뷸라까지 뭐 솔직히 말해서 그렇게 주목하지 않았던 캐릭터일 수도 있잖아요. 그런데 더 사랑하게 된 것 같아요. 그래서 단순히 로켓의만의 이야기, 캡틴인 피터 퀼만의 이야기가 아니라 모든 가오갤 멤버들에게 진짜 <laughs> 말하면서 왜 이렇게 슬프지?
Now you're just making it sad.
시리즈를 마무리하면서 이 캐릭터들을 그리워하는 엔딩이 정말 아름다운 엔딩이라고 생각해요. 이 캐릭터들이 이 다음에 어떻게 또 살아갈까 너무 궁금하다 하면서 시리즈가 맺어지면 너무 행복한 영화지 않을까, 시리즈지 않을까 생각을 하는데 이 영화 그렇게 해줬습니다. 가오갤 멤버들 한 명 한 명, 한 캐릭터 한 캐릭터마다 그 다음의 이야기가 궁금할 정도로 너무나도 따뜻하게 그리고 또 즐겁게 가오갤만의 즐겁고 유머러스한 것도 놓치지 않고요. 2시간 반 정도의 긴 시간인데도 이 영화는 하나의 영화로서도 정말 재밌게 볼 수 있는 영화였습니다. 그래서 바로 이어서 말해볼게요. 두 번째 포인트, 이 시리즈의 완결을 하면서도 한 영화로서 정말 즐겁게 볼 수 있는 그런 오락 영화였습니다. 마블 시네마틱 유니버스를 쭉 챙겨보지 않은 분도 오늘 같이 봤거든요. 근데 그분의 후기도 너무 즐겁게 봤다. 나 마블 좀 챙겨봐야겠는데? 라고 말할 정도로 이 하나의 영화로서도 정말 매력적으로 만들어져 있습니다. 유머러스한 포인트들이라든지 중요한 전투신들은 또 액션 영화에서 기대하는 그런 화려한 액션도 다 담겨 있으니까요. 한 영화로서도 정말 즐겁게 볼 수 있는 영화였습니다. 그래서 SF 판타지 영화, 스페이스 오페라 이런 영화로서도 굉장히 매력적인 영화였다.
이 영화에서는 그것도 챙깁니다. 어떤 거냐면, 이건 스포가 아니니까 네뷸라 캐릭터의 감정선의 변화, 맨티스 캐릭터의 감정선의 변화, 이것들이 굉장히 입체적으로 묘사가 되고요. 영화 한 영화 안에서 그 캐릭터들이 초반에 했던 대사들, 드렉스까지 포함해서요, 마지막에 또 어떻게 떡밥이 했을 때인지 보면서 이 영화가 약간 하나의 영화로서도 굉장히 완성도 있게 만들어졌구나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또 보러 가야겠다, 진짜. 자, 그리고 우리가 영화관에 가는 이유, 빨리 보고 싶은 그 마음도 있겠지만 집에서 보거나 폰으로 봤을 때 느낄 수 없는 비주얼적인 감동, 사운드적인 감동, 그런 것들을 위해서 우리 영화관에 가지 않습니까? 그런데 이 영화 예고편에서 봤을 때는 제가 이 영화는 색감을 최대한 느끼기 위해서는 영화관에 가야 됩니다 라고 할 줄 알았는데, 이 영화 색감 물론 대단하고요. 그리고 사운드까지 대단합니다. 이 영화 어떤 사운드냐면 기존에 가오갤이 가지고 있던 OST 활용이라든지 중력을 이용한 전투신들이 좀 나와요. 공격을 하는 곳, 공격을 받는 곳, 이런 곳들이 사방에서, 오히려 사방이 아니라 사방팔방이라 해야겠네요. 위아래까지 포함해서 사운드가 이쪽에서 터지고 이쪽에서 터지고 이쪽에서 얘기하고 저쪽에서 나오고, 이런 포인트들도 근사한 영화에서 또 보고 싶은 그런 마음이 또 들기도 했거든요. 혹시 이 영화 보실 생각 있으면은 스포 당하기 전에, 전 이번 영상에서 스포 안 하지만 스포 당하기 전에 얼른 메가박스 가셔서 MX 돌비 시네마에서 보기 너무 추천드려요. 가디언즈 오브 갤럭시 시리즈의 마지막 영화이자 한 영화로서 너무 매력적인 영화 꼭 즐겨주시면 좋겠습니다. 진짜. 아, 나 근데 텐션이 안 올라. 말씀드리면 쿠키 영상은 두 개고요. 이 가디언즈 오브 갤럭시가 벌써 그리워지게 만드는 그런 영화였어가지고 제가 늘 즐겁게 리뷰를 하지만 이번에는 좀 마음이 좀 이러네요. 그래서 마음속에 깊이 남는 MCU 영화가 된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너무 만족하고 또 감동받으면서 보고 또 즐겁게 보고, 영화 보면서 진짜 계속 빵빵 터지고 웃겼거든요. 즐거운 영화입니다. 이 가디언즈 오브 갤럭시 Volume 3 5월 3일 개봉합니다. 여러분, 이 영화 꼭 메가박스에서 즐겨주시고요. 전 지금까지 메가박스의 MCU의 가오갤의 빅 팬 <laughs> 쇼피디였습니다. 영상 재밌게 보셨으면 좋아요, 댓글, 구독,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고요. 그럼 다음에 또 재미있는 영화 이야기, 메가박스 이야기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안녕.